전설야담. 손님이 도적을 심문하다. 어느 고을에서 도적 한 놈을 잡아 옥에 가두고는 그의 목에 나무칼을 씌우고 손과 발에는 쇠사슬을 채우는 등 매우 엄중하게 관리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고을 수령이 급한 일이 생겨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 직후 하루는 어떤 양반이 건장한 종을 데리고 좋은 말을 탄 채 관아로 찾아왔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왔다는 손님은 화려한 행색으로 미뤄 권력계나 행사하는 인물로 여겨졌습니다.
사또는 어디 갔느냐?
수령을 하대하는 표현으로 미뤄 그보다 훨씬 지체 높은 고위 관리임이 분명했습니다.
급한 용무로 서울에 출타 중입니다.
아전은 긴장한 채 손님을 맞이했고 그는 안내를 받아 아전들이 사물을 보는 질청 마루에 올라가 앉더니 이방을 불러 엄한 낯빛으로 물었습니다.
이 마을에 중죄를 범한 죄인이 있느냐?
한 놈 있사옵니다.
어떻게 생긴 놈이더냐?
몸집이 크며 수염이 덥수룩하고 이러저러하게 생겼습니다.
이방의 설명을 듣더니 서울 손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는 본신 내 집종이니라. 처음에는 양순했는데 한번 잘못된 생각을 먹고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죽임을 당해도 애석할 게 없는 놈이지.
그 말에 이방이 놀란 눈으로 쳐다보자 서울 손님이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놈에게 우리 집 돈과 곡식이 나가고 들어옴을 일체 맡겼던지라 그놈이 죽기 전에 수효를 물어보지 않을 수 없다네. 그런 까닭에 내가 몸소 여기까지 왔으니 자네들은 의심치 말고 잠시만 죄인을 끌고 와서 나와 대면하게 해주게.
정중하면서도 엄중한 부탁에 순간 이방은 갈등했습니다. 선뜻 내키지 않았으나 듣고 보니 일리 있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서울 손님이 계속 말했습니다.
모름지기 칼과 착고를 단단하게 채우면 달리 염려할 것도 없지 않겠는가.
서울 손님의 위험에 잔뜩 주눅들은 이방은 마지못해 대답했습니다.
그리합죠.
이방은 옥으로 가서 옥문을 열고 죄수를 단단히 결박한 채 끌고 나와 서울 손님 앞에 대령시켰습니다. 손님은 시선을 피하려 고개 숙인 도적을 보자마자 속난 얼굴로 꾸짖어 말했습니다.
내 이놈. 내가 네게 마음을 고쳐먹으라고 여러 차례 일렀거늘 네가 끝내 고치지 않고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상전의 호통에 도적은 한참 동안 흐느껴 울다가 이내 울음을 멈추고 말했습니다.
소인이 상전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아 스스로 죽을 곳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가르침을 따랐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뭐라고 아뢰 말씀이 없습니다.
상전은 노기를 누그러뜨리고 또 말했습니다.
너는 비록 내 자신의 죄로 인해 죽을지라도 내가 우리 집 재물에 관한 임무를 도맡아 했으므로 내 한 번은 묻지 않을 수 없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니 너는 최후까지 소임을 다하려무나.
도적이 고개를 끄덕이자 상전이 물었습니다.
아무 곳에 있는 논과 밭이 얼마며 해마다 걷어들이는 게 얼마였느냐.
그건 얼마큼이고 얼마큼입니다.
상전이 다른 두세 군데 상황을 물으니 도적은 막힘없이 줄줄 대답했습니다. 또 돈을 보관한 곳을 물으니 도적이 역시 거침없이 대답했습니다.
아무 곳과 아무 곳에 몇 건 정도 보관되어 있고 아무 개와 아무 개에는 몇 관 정도를 빌려주었습니다.
상전은 도적이 말하는 내용을 붓으로 종이에 하나하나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이윽고 기록을 마치고 상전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는 더 물을 게 없으니 너는 다시 옥으로 돌아가거라.
도적은 울상이 되어 슬퍼하면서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소인이 죽기 전에 주인 얼굴을 한번 뵈었으니 이제 여한은 없습니다. 다만 삼거리 서방님께 인사 한번 드리지 못했으니 죽어도 눈을 감을 수 없겠습니다.
도적의 한탄에 상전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내가 도적질한 죄로 죽게 되었는지라 비록 주인과 노비 사이라 해도 어떻게 직접 옥으로 찾아와 마지막 이별 인사를 나누겠느냐. 듣건대 삼거리 서방님은 모레쯤 이 고을 서면에 있는 아무개 양반댁에 온다고 하더구나. 그렇지만 너를 보러 오지는 않을 게다. 너는 그리 알고 참회하며 벌을 기다리라.
손님은 그렇게 말한 후 말을 타고 종과 함께 돌아갔습니다. 이방은 손님을 공손히 배웅했고 옥졸은 도적을 검속하여 다시 옥안에 가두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 관아에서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도적이 나무칼과 쇠사슬을 부수고 옥에서 달아났기 때문입니다. 무릇 손님은 도적의 괴수였습니다. 그가 운운한 삼거리는 밧줄 석줄이요 서면은 서쪽 담장을 이루는 운호였고 약속한 날 밤에 서쪽 담장으로 던진 밧줄을 타고 도적이 도망쳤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도적이 상전에게 답했던 집중 한 군데가 그날 밤 대도적에게 털렸습니다. 옥에 잡힌 도적이 파악한 정보를 괴수에게 마치 재물 보고하듯 알려줬고 탈출이 성공하자 함께 그 집으로 가서 도적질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이방들은 기겁했고 서울에서 돌아온 사또로부터 크게 질책받았으며 사람들은 도적 괴수의 대담한 꾀에 놀라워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